호세아서 7장. 이스라엘의 병을 고쳐주려고 할 때마다 에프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행만 드러난다. 그들이 거짓을 일삼기 때문이다. 안에는 도둑이 들고 바깥에는 강도떼가 들끓는다. 내가 그들의 악을 모두 기억하고 있음을 그들은 마음에 두지 않지만 이제 그들을 둘러싼 행실들이 내 앞에 펼쳐져 있다. 배신과 정변. 그들은 악행으로 임금을, 거짓말로 대신들을 기쁘게 한다. 그들은 모두 간음하는 자들, 반죽을 하여 부풀 때까지 빵 굽는 이가 불을 키우지 않아도 저절로 타오르는 화덕과 같다. 우리 임금의 날에 대신들은 포도주 열기로 병이 들고 임금은 빈정꾼들에게 손을 내민다. 그렇지만 그들은 화덕처럼 마음을 음모로 가득 채우고 다가선다. 그들의 격정은 밤새 잠잠하다가 아침에 불꽃처럼 타오른다. 그들은 모두 화덕처럼 뜨거워져서 저희 통치자들을 집어삼킨다. 이렇게 임금마다 죽어가건만 아무도 나에게 부르짖지 않는다. 이스라엘이 외세에 의지하다가 벌을 받다. 다른 민족들과 뒤섞인 에프라임, 그 에프라임은 뒤집지 않고 구운 부꿈이다. 제 힘을 낯선 자들이 먹어치우는데도 에프라임은 깨닫지 못한다. 백발이 번져가는데도 깨닫지 못한다. 이스라엘의 교만이 저희 자신을 거슬러 증언하지만 그들은 주 저희 하느님에게 돌아가지 않는다. 이 모든 일을 겪고도 그를 찾지 않는다. 에프라임은 비둘기처럼 어리석고 지각이 없다. 그들은 이집트에 부르짖고 아시리아로 간다. 그러나 나는 그들이 갈 때 그 위로 그물을 던져 하늘의 새를 잡듯 그들을 잡아채리라. 그들의 죄악을 내가 들은 대로 징벌하리라.
그들은 불행하여라 나에게서 도망쳤으니. 그들은 망하리라 나에게 거역하였으니. 내가 구해주고 싶어도 그들은 나를 거슬러 거짓말만 한다. 그들은 진실한 마음으로 나에게 부르짖지 않고 오히려 침상에 드러누워 울부짖는다. 곡식과 햇 포도주를 달라고 제 몸에 상처를 내고 있으니 이 또한 나를 거스르는 것이다. 그들의 팔을 힘있게 길러준 이가 바로 나인데 그들은 나를 거슬러 악을 꾀한다. 그들은 헛것을 향해 돌아서고 뒤틀린 활처럼 되어버렸다. 그들의 대신들은 함부로 혀를 놀렸으니 칼에 맞아 쓰러지리라. 이집트 땅에서 이것이 조롱거리가